안녕하세요. 많은 것을 가져서도 아니다. <laughs> 좀 창피하네요. 이유는 없다. 있다면 오직 한 가지, 네가 너이기 때문에 사랑스럽고 조건적인 사랑에 좀 지쳐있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채널을 들어오신 여러분 환영하고요. 만나서 반가워요. 이 채널을 왜 클릭하셨을지 참 궁금한데요. 먼저 제 소개를 드리면 저는 심리치료를 하고 있고요. 생명에 관심이 많아요. 저는 음악을 듣거나 뭐 노래하거나 연주를 하는 음악 활동을 통해서 사람들의 아픈 마음을 회복하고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음악 심리치료사라는 일을 하고 있고요. 저의 관심사는 생명이 있는 삶. 우리가 육신이 살아있다고 해서 내 영혼도 살아있다고 느끼진 않잖아요. 우리 몸과 마음이 깨어서 더 살아있다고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가 필요한지, 또 더 나답게 온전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이런 일을 선택하게 됐고요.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채널을 만들게 되었어요. 치료사로 일하면서 얻은 뭐 인사이트, 뭐 생명의 어떤 원리, 건강한 삶 주제로 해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어, 여러분의 의견들, 그리고 여러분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뭐 그런 것들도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 만나서 반가우니까 저의 인생 노래, 노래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해요. 정미라 님이 부른 꽃이라는 노래입니다. 가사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이 마음에 와닿는 구절, 이 어떤 구절인지, 그리고 그게 왜 마음에 와닿는지 얘기 들려주세요. 들어보실게요. 예뻐서가 아니다. 잘나서가 아니다. 많은 것을 가져서도 아니다. 네가 너이기 때문에, 네가 너이기 때문에. 음, 음, 보고 싶은 것이고 사랑스러운 것이고 또 안쓰러운 것이고 끝내 가슴에 못이 되어 음, 박히는 것이다.
이유는 없다. 있다면 오직 한 가지, 네가 너라는 사실, 네가 너이기 때문에 소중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고 사랑스러운 것이고 가득한 것이다. 꽃이여 오래 그렇게 있거라. 잘 들으셨을까요? 굉장히 좀 창피하네요. 음악 안에서 있는 그런 메시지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은 음악을 들었을 때 어떤 게 좀 와닿으셨어요? 어, 그 부분은 댓글로 한번 소통해 주시면 왜 어디가 와닿았고 그게 왜 와닿았는지 나눠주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유는 없다. 있다면 오직 한 가지, 네가 너이기 때문에 사랑스럽고 보고 싶고 안쓰러운 것이다. 이 부분이 참 마음에 울림이 있었어요. 너 자체이기 때문에 사랑스럽다는 거잖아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모두 조건적인 사랑에 좀 지쳐있는 것 같아요. 조건적인 사랑을 받기 위해서 무던히도 모두 다 애를 써요. 지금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 근데 여기에서는 아무 조건도 없이 이유도 없이 나를 사랑한다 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어떤 무조건적인 사랑, 진정한 의미의 사랑이고 생명을 살리는 사랑이구나 라고 생각이 됐어요. 우리는 모두 뭔가 사람들과 연결되려고 하잖아요. 사회와 연결되고 사람들과 연결되고 다른 누군가와 연결되고, 그래야지 무리에서 도태되지 않고 생존할 수 있으니까. 오래전부터 내려온 그런 무의식적인 메시지가 있는 거죠. 이거는 그냥 우리 유전자에 학습적으로 각인되어 온 사실이고 사실을 기반한 메시지이기도 해요. 우리는 어딘가에서 도태됐을 때 뭐 먹고 살 수도 없고 맹수한테 잡아먹힐 수도 있고 생명을 유지하기가 어려운 존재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타인의 사랑을 받기 위한 어떤 그 조건을 갖추기 위해서 각자만의 애를 쓰는 것 같아요. 누군가는 사회적 성취를 이룸으로써 부모 혹은 가족 혹은 내가 소속돼 있는 집단 인정을 받으려고 하고, 또 누군가는 혹은 외모로서 나를 먹여 살릴 수 있는 어떤 배우자를 만나려고 하기도 하고, 어떤 힘을 가진 권력, 우리의 리더서 자기 힘을 확인하면서, 또 누군가는 타인한테 어떤 친절한 사람이 돼서 나를 좋아하게 함으로써, 또 누군가는 지식으로, 또 누군가는 완벽주의, 각자만의 방식으로 자기가 생존할 수 있다라는 안심을 위해서 애를 쓰고 그 조건을 만들려고 하죠. 그래서 사람들은 각자가 충족하려고 하는 이런 무의식적인 조건이 있고, 이거를 획득하면 생존이 보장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성경적 관점에서 보면 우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나의 생명을 살리시는 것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라고 생각을 해서 자기 삶의 이제 중심에 두면서 추구하고 쫓고 획득하고 숭배하는 거죠. 그러면 이 메시지는 사실일까요? 거짓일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그걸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틀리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 같아요. 조건적 사랑이라는 거는 바꿔 말하면 누군가의 자원, 누군가의 도구가 될 수 있을 때 대가로 사랑을 받는 걸 말해요. 직업도 갖고 돈도 벌고 살 수가 있잖아요. 먹고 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하나님이 없는 세상에서 너무 타당하고 적절한 논리예요. 근데 하나님이 없는 세상에서 그런 기능이 없는 사람들 많죠. 선천적 장애가 있거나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상황이 아니거나 건강이 좋지 않거나 그냥 숨만 쉬면서 살아가야 되는 상황이라거나 이런 사람들은 그러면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살아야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소망도 없는 거죠. 만약에 식물인간이 됐다라든지 그런 어려움을 마주하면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세상은 몇천 년 동안 유지가 되어 왔잖아요. 만약 이 가설이 사실이라면 이 세상이 유지가 될 수 있었을까요? 망하려면 진작에 망했지 않을까요? 현재에도 수많은 장애를 가진 분들, 뭐 사회에서 작은 기능을 하면서 사는 분들, 그럼 그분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왜 사는 거예요? 이런 질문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무능을 상징하는 존재, 갓난애기를 볼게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정말. 어떤 무능함의 모든 것이죠. 그럼 부모는 이 아기가 아무런 역할도 안 하는데 이 아이를 왜 사랑할까요? 그리고 왜 아무 역할을 하지 못하는 자녀를 사랑하고 또 위로받고 힘을 내고 먹이고 재우고 보살피고 그렇게 함께 살아갈까요? 미래에 대한 투자? <laughs> 이게 바로 사랑의 속성이고 존재할 수 있는 이유인 것 같아요. 진정한 사랑, 어떤 성경적 관점에서 보는 그런 진짜 사랑은 조건이 붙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그 존재 자체로 사랑의 이유가 되는 거죠. 그냥 너이기 때문에, 여러분이기 때문에, 그냥 당신이기 때문에 그냥 사랑하는 거인 거예요. 존재하니까. 역설적이게도 우리는 아무리 부족한 기능을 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사랑하고 또 사랑받고 있기 때문에 존재해야 되는 이유가 돼요. 사랑을 할 때 다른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잖아요. 내가 아무 기능을 하고 있지 않더라도 내가 사랑을 하고 있다면 이 사람은 나한테 의미 있는 존재겠죠. 그러니까 의미가 있기 때문에 기능이 생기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기능이 생기는 거라고요. 기능이 있어서 사랑하는 게 아니라. 어, 이거를 잘 표현한 시가 하나 있는데요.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시의 한 구절이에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줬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이거 교과서에서 실린 시라서 많이들 들어보신 시죠. 내가 이름을 불리움 당하기 전에 나는 그냥 하나의 몸짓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혼자였을 때 이름을 불리움 당하려면 누군가 다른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 혼자였을 때는 그냥 몸짓이었는데 누군가 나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나의 존재가 그 사람에게 꽃이 되었다는 거예요. 내가 혼자 있었을 때는 그냥 하나의 몸짓인데 다른 누군가가 함께 있을 때 꽃과 같은 아름답고 소중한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다. 즉 우리가 혼자 있을 때는 그 기능이 없으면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없는 그런 존재일 수 있는데 우리가 함께 있을 땐 서로가 서로에게 의미가 생기기 때문에, 관계라는 게 형성되면서 의미가 생기기 때문에 기능과는 별개로 그 존재 자체로 기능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함께 있을 때 서로에게 의미를 주고받을 수 있고 그게 살아가야 하는 이유를 만들어주고 삶의 의미인 것 같아요. 그 부분을 마저 읽어드리면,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서로가 서로에게 의미가 있는 존재가 될 때 진정한 삶의 의미가 생긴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나고 돈 많이 벌고 이런 것도 중요하고 중요한 성취고 행복의 요소기는 하지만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는 거, 그것이 삶의 큰 이유가 돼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을 좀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모든 사람이 소중한 존재라는 거, 그냥 존재 자체로 어떤 기능을 떠나서 존재 자체로 사랑스럽고 존재 자체로 이미 몫을 다했다라는 것을 좀 알게 됐어요. 그런 것들을 앞으로 좀 나눠가고 싶고요. 깨달음을 좀 나누고 싶었어요. 앞으로 재밌는 또 따뜻한 이야기, 여러분한테 꽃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야기 가져와 볼게요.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